<laughs> 자, 옆에 있는 멤버들을 릴레이로 칭찬하기.
아.
오.
훈훈하게 끝나겠네.
저부터 갈까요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민기야 나?
왜? 칭찬해줄 말이 없어?
아, 아, 생각해야 돼.
생각해.
아, 아 장난이야.
많이 생각해보세요. 네.
자, 그러면 칭찬해줄 때 서로 눈을 바라보고 손을 맞잡고 합시다.
네.
좋아요.
이렇게? 알겠어요.
와우.
손도 맞잡아?
종현아, 넌 정말 잘생겼고 랩도 잘하고 왜, 왜 웃지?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아, <laughs> 계속해, 계속해.
정말 고마웠던 걸 표해도 돼요.
네, 애교도 많고 리더로서 너무 잘해주고 있고
와, 야, 눈, 눈은 안 보고 하면 안 될까, 우리?
아, 이거 봐야 돼.
그래, 약간.
이미 시작했어. 이미 시작했어.
아, 예.
고맙고 사랑한다.
고맙다.
아.
당연하지.
쭉.
삐약 한번 해봤어. 삐약.
피가.
날 봐. 날 쳐다봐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우리 아론 형 정말 형으로서 듬직하고 또 우리를 잘 뒤에서 보살펴주고 항상 옛날에 힘들 때부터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다 형의 그 선한 마음이 <laughs> 선한 마음으로 되게 친구같이 대해줘서 너무나 고마웠고, 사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형이 친구처럼 하자 지내자라고 했을 때 좀 기쁜 마음이었고, 그래서 형이랑 더 친해질 수 있었고 더 빨리 형을 형이랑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고, 우리 아론 형 너무 잘생겼고 조각이고 이런 사람이 있을까 싶고 내 눈을 바라봐 줬으면 좋겠고,
안 끝나고.
그래서 형이 뉴이스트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모두 형한테 의지를 많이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유.
오늘 밤새고 칭찬으로 밤새겠다.
<laughs> 그래, 이런 그런 미소로 봐야 돼. <laughs> 이러면서 봐야 돼, 그렇게? 백호야, 일단 너무 잘생겼고 진짜.
잘생겼고 다 나와.
아, 예, 다, 여기는 맛집입니다, 여러분.
네.
뭔데?
비주얼, 비주얼 맞지?
비주얼 맛집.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너무 잘생겼고 그리고 진짜 천재인 것 같아. 왜냐하면 진짜 작곡 너무 잘해. 진짜 덕분에 진짜 우리 노래들의 이제 되게 자랑스러워.
음,
아,
어, 아, 자본심, 자, 자부심.
자부심.
그래, 그래, 그래. 음. 자부심 진짜 엄청 어, 느껴져. 어. 그리고 어, 내가 봤을 때 너는 아이돌 중에 고음 원탑이야. 어, 노래 너무 잘하고 어, 동생으로서 너무너무 든든하고 어, 앞으로도 좋은 곡들 많이 부탁드릴게.
부탁드릴게는 뭐야?
부탁할게.
부탁할게.
단존대, 단존대.
어,
음, 오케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기다려봐, 나 지금 난항이야, 난항.
그렇게 없어?
어, 어? 아, 민기야, 나 큰일 났어. 어, 민기는 일단 눈이 예쁩니다.
응. 아?
눈이 예쁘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분위기가 다운돼 있을 때 항상 우리 기분 좋게 해주려고 노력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내서 활동 잘하고 있고, 해피바이러스야.
어. 어. 고마워.
해피바이러스고. 아, 이게 눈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
어.
나도 눈 봐서 솔직히 좀
어, 눈,
음.
당황했어.
솔직히 눈 보면 진짜 약간 멍해.
음. 아, 그리고 <clears throat> 민기한테 제일 고마운 거는
어. 어.
어, 항상 노래를 쓸 때 민기가 이거를 어, 어떻게 소화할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곡을 쓰는데 너무 그 기대 이상으로 잘 해줘가지고 뭔가 내가 생각하는 어, 우리 그룹의 약간 무기 같은 목소리야.
음. 어. 오. 고마워. 어.
음.
음.
고맙다.
좋아.
너가 좋은 곡을 써주기 때문에 그렇지.
그건 맞는데.
어.
어.
<laughs>
<laughs> 알았어.
자, 민기.
고마워.
민기 민현이.
야, 우린 통화잖아.
와이파이로 가는 거니?
와이파이 알지?
그래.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이게
그럼 우리가 그 와이파이의 그 다리가 되어주자고.
티라노사우루스 같아.
견우와 직녀 같은데?
우리가 그 와이파이의 다리가 되어주자.
아, 그래.
민기야,
견우와 직녀인데? 어.
오케이.
여기 데코 여기 잡으면 되겠다.
어, 내가 형 이렇게 이렇게. 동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민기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 삑.
이제 칭찬할 때마다
삐비비.
삐빅.
이렇게 딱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갑니다.
미연과 레니 연결되었습니다.
아, 예, 갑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지금.
민현과 레니 연결되었습니다.
어, 정말 십 년째 너를 보고 있지만 정말 늘 한결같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 어, 우리들한테 이렇게 표현해주고 늘, 어, 사랑해주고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정말 너한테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 진짜로. 그래서 항상 우리한테 좋은, 어, 아, 나한테? 나한테 정말 좋은 그런 자극이 돼줘서 또 고맙고 또, 어, 그리고 항상 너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팀에서 이렇게 기둥으로 정말, 어, 멤버들이 힘들 때나 아니면 뭐 지칠 때나 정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딱 버팀목으로 정말 그렇게 잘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
눈을 민현이 눈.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또, 아, 우리의 평균 키를 올려줘서 너무 고마워.
아, 고, 고맙다.
<laughs> 평균 키를 올려줘서 너무
야, 그건 고맙다.
진짜 고맙다.
고맙고,
그거.
야, 진짜 고맙지.
어.
또 우리의 평균 비주얼을 또 올려서 너무 고맙고, 너무 잘생겨줘서 고맙고, 너무 좋아해서 고맙고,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고맙고, 어,
아유. 이게 이제 팔이 슬슬
이제 슬슬
아니야, 계,
쥐가 날 수도
아파.
계속해.
야,
활동해, 활동해.
어, 약간 피가 안 통해서 지금.
어, 배터리 조금만 더 충전, 충전 삑.
어, 이제 쥐가 날 수도 있어. 좀.
어.
야, 더 이상 그만해.
<laughs> 어, 너무 고맙고, 어, 아무튼 나한테 너무 고마운 게 많다.
충전 삐.
어, 앞으로 우리도 정말 화이팅하고, 어, 정말 뉴이스트 더 대박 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지.
아, 고마워.
<laughs> 연결이 예전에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어, 멤버들의
와우. 네.
그럼.
서로를 향한 칭찬 타임도 가져봤네요.
네.
근데 아쉽게 저희가 슬슬 마무리할
네.
네,
시간이에요.
네.
아,
맞아요.
오늘 진짜 여러 가지 코너들을 했잖아요. 여러 게임도 하고 힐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했는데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는지.
네.
아, 맛있습니다.
아, 이게 <laughs> 한마디로 정리됐네.
네.
아, 맛있습니다. 백호는 아, 맛있습니다.
어, 오케이. 다 알아들었어.
저는 저는, 저는 늘 뭐 우리 멤버들도 잘 알고 늘 하던 거지만 그래도 또 한번 우리 멤버들의 어, 서로의 애정에 대한 사랑에 대한 그런 시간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활동 중에 원래 맛있는 음식 많이 못 먹잖아.
민기.
그쵸?
그죠, 맞아.
그죠.
근데 또 이렇게 진짜 푸짐한 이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서 행복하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서 또 너무 좋았다. 네,
알겠다.
아론 형,
알았다.
그렇다.
말해주라. 그러니까
네.
저는 미역국.
아, 아,
아.
아,
자, 저희 멤버들이 이제 함께한 지 좀 오래됐지만 이렇게 또 멤버들이 직접 끓여주는 미역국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큰 감동이고.
아, 왜 웃으시죠?
또 왜 웃지 다?
형 이제 슬슬
처, 처, 처음이라는 말이 좀 충격인가요?
아, 형 미안해. 이거 즉석식품이야. 내가 데피기로
처음, 십 년 만에
형 미역 끓인 거 아니야?
했어.
잡힌 거야. 슬슬 마지막에는 알리부열이 있을 것 같아.
십 년 만에 스타로드를
그, 그 이제 그 마음이 중요하니까.
정성.
네.
그러니까
네.
형 처음으로 데펴준 미역국이라 그래.
그러면 그래도 알지?
아,
여기서 다 먹은 음식 이거밖에 없어.
맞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미역국.
역시
네.
네, 너무너무 큰 감동이었고, 어, 정말
역시 우리 멤버들.
네.
스타로드 덕분에 정말 좀 또 새로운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음, 저는요 하면서 제 기억에 남는 코너는 그 이거 박스, 히든 박스?
아.
건방?
콩나물?
콩나물?
이게 바로 팀워크지 않나라는
아, 콩나물.
그런 그런.
거를 거기서 확신했습니다.
네. 네.
삼 연속 탈락 쉽지 않아요.
아,
사면서
대단했어요.
아, 그치.
어, 쉽지 않아.
정말 다 충격이었지만 민현이가 그 가서 보던 건 진짜 충격이었어.
쉽진 않지. 어.
그거 가서 왜 본 거야?
아, 내 옆에 딱 오길래 내가 뭐 하는 거지 <laughs> 했어.
아니 자기가 맞춰야 자기가 가서 이렇게 보고 와.
어, 너무 즐거웠어요 저는 그때가.
와.
그래서 게임이 제일 기억이 많이 남아요.
어, 네.
아, 저는 그 힐링방?
아,
아, 토크쇼.
뭔가 요즘에 이제 활동을 하는 중이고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모여서 과자 먹고 하면서 수다를 떨, 수다 떨고 하는 시간이
네. 네. 맞아, 맞아요.
시간이 많이 없죠.
없는데
맞아요.
음,
오랜만에 앉아가지고 그냥 과자 먹으면서 편하게 얘기한 것 같아서 너무 또 즐거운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아, 너무 좋았어.
그렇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스타로드 그리고 뉴이스트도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